안녕하세요. 바른필라테스 원장 이은주입니다. 바른몸 만들기 바른필라테스는 몸의 기반인 발에 집중합니다. 치유와 회복이 가능한 레슨, 50분 후 저절로 바른 몸이 되는 레슨을 보장합니다. 그 비결은 첫 번째, 통증과 변형된 체형의 원인을 찾아주는 체형진단. 50분간 진행되는 체형진단은 족문과 족저경 검사, 보행진단, 밸런스와 운동 능력 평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맞춤형 교정 레슨. 관절의 사용은 최소화하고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특화된 레슨으로 통증이 있는 분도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변형된 발을 교정하는 맞춤형 orthotic 제작. 맞춤형 orthotic 착용으로 일상에서 걸으면서 바른 보행과 바른 체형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. 바른몸 만들기 바른 필라테스는 빠른 교정, 바른 교정, 유지 가능한 레슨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